꼭 버려야 할 것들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박제된 물건 같은 경우는 살생을 의미하기 때문에 출처가 불분명한 물건들 가끔 있거든요. 잘 참고해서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관상가 김민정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사를 가실 때 꼭 버려야 할 것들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망해서 가는 경우도 있고 지금보다 훨씬 더 상황이 좋아져서 좋은 데로 이사를 가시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 이렇게 이사를 가실 때 우리가 많은 것들을 좀 비우고 버리고 가심으로 인해서 그 이사갈 집에 공간을 좀 확보를 해줘야 여러분들이 그 이사간 집에서 좋은 기운이 돌고 여러분들이 더 잘 되실 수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이사를 가실 때는 많은 물건을 또 정리할 수도 있으니까 정리해야 될 물건들, 버려야 될 물건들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사를 가실 때는요, 내가 더 잘 돼서 가시던 아니면 내가 지금 상황보다 더 좋지 않은 곳으로 내가 망해서 이사를 가거나 좀 줄여서 이사를 가게 된다 하더라도 이사를 가실 때 더 잘 되고자 하는 어떤 희망찬 마음, 그리고 이사 가서 내가 더 열심히 살겠다는 그런 마음, 그런 여러 가지 어떤 염원을 담아서 이사를 하시면 매우 좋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사를 가실 때 여러분들 냉장고에 있는 상한 음식이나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 다 버려주시고 미리 이사 가기 전에 미리 다 버려주시고 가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박제한 물건 같은 경우를 가정집에서 많이 걸어두거나 이렇게 진열해 두신 집들 가끔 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박제된 물건 같은 경우는 살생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렇게 살생의 기운이 있는 박제된 물건이나 제품 같은 경우는 가급적이면 가정집에서는 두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살생이 된 동물에 박제된 것들은 여러분들 가정에 있게 되면 반드시 살이 끼게 되고, 그런 살은 여러분들의 가정에 어떤 파탄이나 또는 다툼이나 단명이나 이런 것들을 부르기 때문에 반드시 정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왜 그렇게 많은 가정집들에서 이렇게 박제된 물건들을 많이 두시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만약에 이사 계획이 있으시거나 이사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번 기회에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망가지고 해지고 찢어지고 이런 물건들 같은 경우인데요. 이렇게 망가지고 찢어지고 해진 이런 물건들 같은 경우는 가급적이면 여러분들 집에 두지 않는 게 좋은데, 이사를 계기로 해서 여러분들께서 이사하시는 김에 완전히 깨끗하게 수선을 하고 잘 빨고 좀 정리를 해서 이사갈 집에 들이시는 건 상관이 없겠지만, 해지고 찢어진 상태로 이사갈 집에 들이는 것은 여러분들 운에 좋지 않으니 이런 물건들 같은 경우는 반드시 이사 전에 수선을 하고 옮기시거나 아니면 이번 기회에 이사를 계기로 해서 완전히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요, 우리가 한 집에서 이렇게 오래 살다 보면 출처가 불분명한 물건들 가끔 있거든요. 이게 누구한테 선물을 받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누군가가 우리 집에 왔다가 두고 간 물건들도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내가 누구한테 샀는지, 내가 이거 돈을 지불하고 산 건지 누구한테 선물 받은 건지 출처가 불분명한 그런 물건들 가끔 있는데요. 이렇게 출처가 불분명한 물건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가급적이면 이사할 때 가지고 가지 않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출처가 불분명하고 누구한테 받은 건지 산 건지 기억이 가물가물한 물건들이 있다면 이런 것들 같은 경우도 이번 기회에 완전히 정리를 하고 가시면 좋거든요. 도대체 이게 누구한테 받은 건지도 모르겠고 좋은 기운의 사람이었는지 아니면 나쁜 기운의 사람이었는지 아니면 그 사람의 어떤 소식을 내가 듣고 있는지 아니면 그 사람의 소식이 내가 끊겼는지 모르는 그런 상태의 물건들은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이 새로 이사가는 집에서의 어떤 기운을 높이는 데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으니까 이런 것 같은 경우도 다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로는요, 사용되고 있지 않은 물건들인데요. 우리가 물건들 같은 경우는 내가 사용을 해서 가치를 발현을 시켜야 되는데 그 물건들의 가치가 발현되지 못한 채 있는 물건들이 있거든요. 특히 여성분들 되게 이렇게 욕심이 나서 예뻐서 사들인 옷이라든지 신발이라든지 또는 뭐 가방이라든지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있을 수 있는데요. 입지도 않고 신지도 않고 들지도 않는 가방들 같은 경우는 사람이 이용해주지 않으면 그 물건들의 어떤 기운 자체가 죽거든요. 가급적이면 다 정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저의 경우도 가끔은 살이 찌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고 해서 살이 빠지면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옷, 또는 내가 조금 더 살이 찌면 맞아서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옷, 아니면 지금은 내가 좀 살이 쪄서 발이 부어서 못 신는 어떤 신발, 아니면 예전에 너무 예뻐서 사놨는데 너무 굽이 높거나 그래서 지금은 신을 수 없는 어떤 상황의 신발들 또는 들지 않는 가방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집에 많이 있을 수 있는데요. 내가 그렇게 사용하지 않은 어떤 옷이나 신발이나 가방 같은 것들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내가 잘 꺼내서 이사 가서 보이는 곳에 두고 내가 잘 활용을 하고 잘 입어주고 신어주고 들어주거나, 아니면 이번 기회에 좀 남한테 나누거나 아니면 완전히 정리를 좀 해주시는 것이 좋거든요. 내가 수시로 잘 입고 즐기고 그 가치를 발현을 해줘야만 되니까 여러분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 넣어뒀던 것들을 잘 꺼내서 이사 가시면서 보이는 곳에 두시거나 잘 활용해 주시거나 그렇지 못할 것 같은 물건들은 이번 기회에 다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골동품이나 오래된 카메라 아니면 피규어, 미술품 이런 것들도 버려야 되나요? 하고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가치가 더 올라가는 물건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굳이 정리를 안 하셔도 되니까 이런 부분들은 좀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요. 화초나 화분 같은 것들 많이 키우시잖아요. 이런 것들을 옮기실 때는 시들거나 계속 이사간 집에서 오래 두고 예쁘게 보지 않을 그런 화초들이라면 뿌리째 뽑아서 버리시고요. 그 화분 같은 경우는 이사할 때 옮기셔도 상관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좀 참고해서 내가 아주 잘 기르고 있거나 아주 꽃을 예쁘게 피웠거나 잘 자라고 있는 식물 같은 경우는 버릴 필요가 없고, 좀 잘 되고 있지 않거나 내가 눈길이 안 가는 그런 화초나 이런 것들은 정리해야 되겠다 싶으면 화분은 굳이 안 버리셔도 되고요. 뿌리째, 흙과 식물만 뿌리째 뽑아서 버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사를 갈 때 여러분들한테 이사 가기 전에 미리 어떤 물건을 정리를 하라고 말씀드리는 거는요. 내가 이 살았던 집에서 갖고 있었던 안 좋았던 어떤 기운은 다 버려내고 새로이 가는 집에서 새로운 가치를 실현하고 여러분들이 더 희망을 갖고 여러분들이 더 돈복이 많이 붙으라는 의미에서 드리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굳이 내가 사용하고 있지 않고 나한테 좋은 도움을 주고 있지 않은 물건들 또는 작동이 멈췄거나 그 물건의 어떤 가치를 발현시키지 못하고 있는 물건들은 다 정리를 해서 이사갈 집에 충분한 공간을 확보를 하셔야만 그 이사간 집에서 여러분들이 좋은 기운이 잘 생성될 수 있고 그 기운이 잘 돌아갈 수 있거든요. 지금 살고 있던 집보다 훨씬 더 크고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설사 좀 좋지 못한 환경으로 아니면 더 작은 공간으로 이사를 가게 된다고 하더라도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물건들을 이구지구 다 가서 그 좁은 공간에 그런 것들을 쌓아두고 운이 통할 수 있는 통로를 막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사 가셔서도 더 성장하거나 더 잘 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사를 가실 때는 내가 더 잘 돼서 가는 경우가 아니라 하더라도 더 잘 됐으면 하는 염원과 반드시 잘 될 수 있다라는 어떤 희망적인 마음과 함께 여러분들이 그 공간을 좀 확보를 하고 운이 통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자리를 좀 만들어 놓고 가시게 되면 이사 가신 집에서 훨씬 여러분들이 더 좋은 기운으로 더 행복된 마음으로 더 승승장구하실 수 있으니까 반드시 이런 물건을 잘 정리해 줌으로써 여러분들이 좋은 운을 잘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물건을 정리를 하고 배출을 하고 여러분들께서 이사 가신 집에서도 더 승승장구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요즘 또 이사철이기도 하고 이번 기회에 물건 정리 잘 하시고 다들 승승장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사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꼭 필수로 잘 참고해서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